약간 거짓말 같은데?
알았어, 하나. <laughs>
같이 못하겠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윤승아
김무열입니다.
SJSJ와 함께하는 WWD KOREA 두 번째 현장인데요. 저는 8월에 만났었거든요.
저는 처음입니다.
오늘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
저는 오늘 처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<laughs> 너무 떨리나 봐요. <laughs> 오늘 특별히 미션으로 브이로그를 저희가 찍는다고 하는데요.
<laughs> 그래요?
오늘 어떤 미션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떨리는데? 읽어주실래요?
촬영하는 동안 비하인드 카메라 보고 3번 아이 컨택.
세 번 딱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정말 한 0.001초 정도 쳐다봐도 포착 가능하신가요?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
오늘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드디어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 좀 헤매를 많이 해서 좀 새롭죠? 이렇게 아주 예쁜 옷을 입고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나 몸무게가 안 줄었다? 하나도?
괜찮아요. 줄어 보여요.
그러니까 보이기는 그런데 어때?
완전 말라 보여요.
아, 진심을 말해줘봐.
진짜 진심이에요.
진짜로요.
진심으로.
더 약간 거짓말 같은데?
미션 카메라 보이죠? 네. 네. 한 번, 두 번.
죄송해요, 옛날 사람이라. 아니요. 지금 메이크업을 수정하고 있습니다. 감쪽 같죠? 제 머리가 아니에요. 아까 속았어. 스타일리스트팀은 제 머리로 앞머리를 갑자기 잘랐냐고.
아, 진짜? 앞머리 잘랐니?
네, 했습니다.
와, 성공.
아주 감쪽같이 긴 머리로. 아, 저 머리 기를까요? 아니요. <laughs> 이래.
승용이, 승용.
화보 촬영장에서 아무도 모르게 셀카 찍기. 아, 어떻게 찍어요? <laughs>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왜 못 버텨?
하나, 둘, 셋. 하나, 어? 알았어, 하나. <laughs> 하나, 둘, 셋.
같이 못하겠어요.
여러분들, 저희들 커플하고 재밌게 보셨나요? 따뜻한 봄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
WWD 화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야 그거? 아, WWD?
W W.
WWD.